매운맛 보통 어때?
순살 고구마, 일반 고구마. 뼈 있는 거 없는 거.
순살 고구마.
순살 고구마 하나.
엄청 예쁘게 생겼네.
여보, 순살 고구마 하나요.
너 아이스크림 먹고 간다지?
안 먹어도 돼.
그거 테이크아웃해서 가.
알았어.
너 못 먹으면 내 탓할 거잖아.
결제했나?
동현이가 했어.
오케이.
그렇게 다들 못 쓰겠다.
어. 감사합니다. 오호. 짠. 오징어 순대. 아, 수수볶음.
어디가 맛집이야?
우리 수수볶음이도 먹기로 하지 않았어?
여기네, 건강해.
수수볶음이. 수수볶음이 두 개랑 메밀전병 두 개?
그래, 조금 나눠 먹게.
어? 아니, <laughs> 메밀전병 하나에 수수볶음이 하나. 저희 메밀전병 하나랑 수수볶음이 두 개요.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아니, 나는 아이스크림 안 먹고 벌꿀을 먹고 싶어.
아, 내 거에서? 이거가 원래 있었는데, 그치, 진성이? 사놨는데.
진짜 저거 붙여서 파나 봐.
그,
아니에요. 저희는 항생제나 농약을 안 써요. 거기 집에 있잖아.
어때서, 이거 먹어. 내가 줄게.
이거 뭐 한 입 먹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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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후니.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 자체를 아빠한테 선물로 드리는 것처럼 해서 아빠가 보고.
오케이, 오케이.
됐다? 찍고 있어?
어.
응.
잘 넣어봐. 응. 조금씩.
아니야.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좀 조용해.
아빠의 환갑을
환갑을 축하합니다.
됐어. 끊어, 끊어, 끊어. 아빠만, 아빠, 그냥 아빠만 해.
아우씨.
쪽으로 보이게 해야 될걸?
이게 당신 일에 당신.
그러니까
이거 꽂는다 여기.
그 사진 좋아지는 거야.
어.
이게 덜겠네.
생일 축하.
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원시파 생신
당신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시 선물이에요.
뭐예요?
장난감.
무슨 장난감?
아빠 생축.
이렇게. 이게.
그거를 공중으로 향해서 해봐.
하나, 둘, 셋.
와! 또 해봐.
어?
계속 눌러봐.
끝났는데?
어? 아, 이게 좀.
아, 하나.
이게 끝인가 봐. 해봐.
뭐야, 20살만 세 번째.
세 번째.
감사합니다.
우와, 울산바입니다. 와, 진짜 좋다. 뭔가 지금에서야.
먹으니까 더 배고픈데?
어떡하지? 빨리 먹고
응.
가자. 아, 완전 폭풍 열일했어.
구했다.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땅! 안녕.
안녕.
엄마는 저기
어?
저기 있네. 저기 있어.
저기 왔는데?
짠.
난 생선구이.
나 가오리찜 먹고 싶으면?
그러면 나눠 먹자.
같이 먹어, 같이.
가오리집 3명, 그거
아니,
나눠서 이렇게 먹어.
생선구이 2명, 2인 이상이야.
생선구이를 세 개 하고 가오리 2인분하고.
그렇게 하면 되지.
생선구이. 생선구이. 갈매기. 근데 요번에 왜 사진, 영상 담당하시기로 하신 분 왜 영상 담당 안 하시죠?
아, 내가 통계 담당이라 정신이 없어.
바쁘신가요?
어, 그리고 내비게이션 했다가 그냥 할 땐 계산하러 했다가 그래서 좀 그렇게 됐어.
알았어, 이해해줄게.
아, 진짜?
아!
응.
아. 안녕, 두
여인들.
여인분들. 여인숙.
조심해야 돼, 운현이. 아버지.
엄마 안녕. 아, 귀여워.
여기 크리스마스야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 저 작년 거 같은데.
안 갈라고.
저거 후모니 거라 써.
야, 진짜 멋있어. 빨리 와봐. 이렇게 해서 와봐.
바바바바바.
뭐? 진짜 멋있어.
우와, 진짜 멋있다.
나 언니가 와보라 그래서 안 가야지.
아, 왜 안 오나 했어.
저희 카페입니다. <laughs> 카페 왔습니다.
여기가 그건가 봐.
다훈이는 일을 하고 있고요. 다훈이 덕분에 처음으로 이렇게 오래 있어 보네요, 카페에서.
별 말씀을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온더버튼이라는 카페인데요.
응.
여기 진짜 예쁘고
이거 이렇게 바꿔.
<laughs> 안 돼.
화면. 저쪽이 더 이쁘잖아.
얘는 바꾸면서 안 돼. 아, 그러면 다시 올라.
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laughs> 아니, 지금 비 온다고. <laughs> 아니, 날씨가 진짜 갑자기 엄청 흐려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예쁜 카페거든요.
야, 더 많이 오는데?
바다가 보이는.
야, 이거 이제.
우와! 그래서 <laughs> 오, 이거 비바람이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미끄러진다.
어어. 그래서 좀 슬프네요. 내가 비 사진 찍으려니까 이렇게 비가 많냐. 그럼 안녕.
아, 귀여워. 도망간다. <laughs>
라이벌인가 봐.
덤볐어. 여기였나?
그랬던 것 같아.
응, 응.
여기도 있다.
여기 있다. 아빠가 손을 흔들기 시작. 근데 거기 카페에서 여기는 되게 오래 걸렸다. 아니야?
아니야. 여기도 쉰다.
아, 나 이것도 먹고 싶었는데. 이거.
내일 먹어.
오늘은 그냥 받은 걸까?
끝나서?
아니, 내일은 열까?
그래, 그래.
열걸?
여기도 사실 벌꿀 아이스크림.
맞아. 저기 아예 껌껌해.
헐.
여긴 오늘도 기네.
여긴 오늘도 기네.
근데 줄 섰어?
이것도 산다 했잖아.
봤어.
샀어?
저 위에서.
저거 맛있어 보이잖아.
맛없게 보여.
오징어빵이랑 맛있어
맛없어 보여.
맛없어 보여.
보여.
응.
그지?
어.
먹물 팥빵. 아, 나 거기 아파, 백신.
아직도
나 저기 갔다 와볼게.
나 아직도 아파.
오늘은 그래도 금방이네?
아빠 만났어?
그래도
어.
두 개 살려고 가서 먹더라도.
우리 분식 저기 떡볶이는 5,000원어치 살게.
떡볶이. 조금씩만 사.
응.
이거 세 개 샀어, 이거.
응, 잘했어. 5,000원어치 샀어.
이번에?
어. 왜냐면 찍어 먹을 게 더 많을 것 같아서.
떡볶이 여행인가. 떡볶이.
맛있다고 그래서.
따뜻해. 따뜻해요.
추워요?
네.
내가 벗어줘요?
추워요. 아니, 아빠도 추워.
내가 벗어줘? 안 추운데?
아빠는 끓고 있나? 오, 저기까지 왔네.
어. 아빠
뭐뭐뭐 산대?
두 개 산대, 그냥 옥수수빵. 막걸리 술빵.
어휴, 옛날 숯방하고 똑같네.
근데 막걸리 술빵이 유독 맛있대.
<laughs> 옛날에도 막걸리 숯방이었는데?
저기 내일 정기유물해.
그러면 그럼 내일 못 사니까 혹시나 사갈 거면 두 개 사는 게 낫, 더 많이 사는 게 낫.
안 돼. 상할 수 있어, 상할 수 있어.
술빵인데 상해?
상해. 모든 거는 상해.
여기 오늘 오길 잘했어.
언니도 사간대.
수요일날 휴무야.
어?
내일 휴무야.
아, 내가 할게.
아니, 두 사람이 들어서 그래.
이렇게.
뜯어 먹으려고 그러지.
박당은 뭐? 아, 내일 먹어. 이걸 싸간다고?
아니, 그냥 먹는 거라고.
식어야 맛있다며.
그런 말 안 했잖아.
아까 하셨는데?
식어도 맛있다고.
식어야 맛있는 게 아니고?
식어도 맛있어.
뭐야, 그거에서 하나도 제로페이를 못 썼구만.
3층이라고?
응.
2층이라며.
2층인가?
아니네. 아, 언니 아는 게 없구나. 부산 목도 있어. 스무디킹도 있네.
내가 아까 말했잖아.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쥐뿔 없어 보이는데. 헉, 온천이다.
이런 거 할 걸 그랬나? 어, 근데 비싸네.
90분에 14만 원이야. 근데 이런 거 괜찮다.
풋?
풋. 얼굴. 바디 스포츠.
내가 운동해야 되는지.
빨리 운동하세요. <laughs> 핫들, 핫들. 나이스. 애초에 2층이네.
사람은 별로 깜짝이네. 클럽하우스로 올라가자.
애초에, 계단?
너 한숨 쉬었냐? 누가 언니한테 한숨 쉬지?
이츠 봤다니. 잘 올라가는데.
응?
<laughs>
이건 껌이지.
리얼 잘 올라가는데.
눈 감고도 올라가.
<laughs> 넘어지겠지. 아, 언니 때문에 길을 잃었어요. 여기 어디냐고. <laughs> 이거 또 올라가면 2층 나올걸?
아, 짜증나.
여기 어디야? 아, 그러면
아, 됐어. 그냥 1층 가.
그래?
1층 가서 움직여.
5층.
가보.
프런트 데스크가 5층에 있다잖아. 뭐가 잘못된 게 분명해.
<laughs> 여긴 어디?
5층 가보자.
알았어.
알았지?
아,
여기 좀 복잡하네.
뭐래.
사람들이 딱 길을 못 주려고 계시는데.
우린 이렇잖아. <laughs> 여유로운 척. 엄청 당황했구나. 우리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어떻게 로비가 5층에 있을 수가 있어?
이 세상에서? 이거 버튼까지 고장났어. 그럼 우리가 원래 5층이었어? 그 우리의 로비가?
여기가 1층인데?
무서워.
그래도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엄마. 애들이 <laughs> 약을 사러 갔는데.
약 사러 갔는데 돌아오지라고.
객실 연결. 아, 이제야 좀 숨이 쉬어진다.
봐봐, 1층이랬는데 5층 와.
그럼 우리가 완전 다른 건물로 왔네. 어떻게 어쩌다 언제 왔어?
그러네. 순식간이었지? <laughs>
<laughs>
땀 흘릴 뻔했네, 그지?
나 진짜 좀 당황해서 울 뻔했어.
딱 돌아가는데 또 그렇게 헤매면 사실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나도.
두근두근 했는데.
아, 여기 거기네. 여기 엘베 있고.
모르겠어.
여기 엘베 있고 저기 화장실이고 이쪽으로 가면 프런트잖아. 어휴, 언니.
아,
진짜 내가. 여기는 고양 소노칸 델피노고요. 저희는 길을 잃었습니다. 아, 저기?
응,
저 열린겨 지금?
응. 일단 약 있나 볼까?
그래. 주스 아이스크림 먹자.
아, 일단 엄마 거.
<laughs> 눈 돌아감. 피규어도 있잖아. 여기 없는 게 없네.
여기 보니까 엿
어?
엿.
엿? 엿도 하나 사자.
가평이 엿이 유명한가 보지? 근데 약 같은 거는 여쭤봐야 돼. 이런 데 없어.
그래?
어. 저기 약국이 있어?
응. 지하에.
<laughs> 그놈의 지하? 어, 저기 BHC도 있네.
응.
예.
닭강정 먹었잖아.
아니, 근데 그거 알지? 닭강정이랑 치킨은 다른 거.
그지?
우리 맨날 둘이 맨날 이렇게 나와서.
어, 그때도 그랬는데. 옛날 어렸을 때.
<laughs> 옛날 옛적 어렸을 때 건영고무시 저 고인돌도 있어요.
<laughs> 어렸을 때. 아니야, 이거 스톤헨지야.
아니야. 고인돌이야. 저거 무덤이야, 무덤. <laughs> 덜덜.
무서워.
시온이는 잠을 못 이뤘다고 한다. 저거 진짜 물이야?
응. 들어가 볼래?
아니, 뭔가 그거처럼 생겼어. 아크릴.
그럼 이것도 고인돌이냐?
아니, 이건 그냥 벤치. <laughs> 이건 그냥 의자. 언니 그것도 모르냐?
응.
내가 해봐야 정말 많이. 아, 약국을 일찍 닫네. 응. <laughs> 어? 목욕탕 냄새나.
어?
오?
21시까지였어.
얘
꺼내간 다음에 돈 드리면 안 되나?
고무고무 언니가 될 것 같아?
그럼.
안 될 것 같아. 당구나 한 판 하자.
집에 못 들어간 것 같다고 한다.
이거 그거잖아.
맨 위까지 올라가 볼래?
배트맨. 그래.
13층까지.
귀여운.
1층입니다.
두.
야경이 따로 없네.
근데 잘 안 보이지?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오.
보이지?
오. 소개시켜주세요.
잣, 엿, 먹어라.
<laughs>
<laughs> 잣엿.
먹어라.
치아 조심.
치아 조심하시고요.
잣엿.
<laughs> 잔엿. 이게
미니멸치.
이거 근데 더 소름 끼치는 거 여기 스푼 있어. <laughs> 이걸 굳이 굳이 챙겨가시죠.
잣엿.
잣엿.
썩었어.
네? <laughs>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오,
그렇게 해봤자 안 돼. 시끄럽기만 할 뿐이야.
오, 예.
예.
이게 제일 맛있겠지?
이게 좀 맛있어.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참 잘 나오지? 와, 멋있네. 더 있어?
동영상 찍었어?
응.
다후니.